넌센스 퀴즈. 보면 바로 웃는 퀴즈 시작합니다. 거지가 타는 말은? 거꾸로 들고 보나 바로 들고 보나 바로 보이는 것은? 입으로 먹지 않고 귀로 먹는 것은? 개가 벽을 보고 한 말은? 같은 물건인데 사람마다 다르게 보이는 것은? 세상에서 가장 깨끗한 전쟁은? 어벤져스가 쓰는 펜은? 바보가 달에 가면? 문은 문인데 돌아다니는 문은? 아무리 옷을 갈아입어도 옷 색깔이 변하지 않는 것은? 벌거벗은 남자를 그린 그림은? 덤으로 준다 해도 받기 싫은 덤은? 사람의 몸에 있는 꼬리는? 태양이 왕이 되면? 매일 사람들에게 뽀뽀를 받는 것은? 책 중에서 가장 읽기 힘든 책은? 윗니보다 아랫니가 많은 것은? 끓여서 뜨거운데도 차다고 하는 것은? 여름에 먹으면 안 되는 것은? 미용사가 좋아하는 글은? 입으로 타는 차는? 많아지지만 절대로 줄어들지 않는 것은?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? 노래를 못해도 계속 들어야 하는 것은? 세상에서 가장 큰 나무는? 사람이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문은?
온 가족이 모두 오기만을 기다리는 배는? 점점 말라가는 도시 이름은? 칼 맞는 게 일인 것은? 머리 위에서 일하는 발은? 많이 웃으셨나요? 다음에 더 재미있는 퀴즈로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